조조의 역사와 삼국지연의 속서사. 조조는 후한말 혼란의 시대에 가장 강력한 세력을 구축하고 위나라의 기틀을 세운 정치가이자 전략가다. 본래 환관의 외손이라는 평범하지 않은 배경에서 자라났으며 젊은 시절부터 영민하고 야심있는 인물로 주목받았다. 그는 동탁 토벌전에서 두각을 나타냈고 이후 관도대전에서 원소를 꺾으며 북방의 지배권을 장악했다. 한실의 권위를 형식상 유지하며 황제를 보필하는 명분으로 정치를 주도했고 실질적으로는 황제보다 더 큰 권한을 행사했다. 생전에 황제가 되지는 않았지만 죽은 뒤 아들 조비가 황제에 올라 조조는 위나라의 시조로 추존된다. 삼국지연의에서는 간웅이라는 말로 대표되는 인물이다. 재능과 야망을 가진 뛰어난 리더로 그려지지만 동시에 냉정하고 수단을 가리지 않는 현실주의자로 묘사된다. 유비와는 인의의 대척점에 서 있으며 관우와 제갈공명에게도 늘 경계의 대상이 된다. 그러나 그의 판단력, 인재 등용, 전장 지휘 능력은 당대 누구보다 뛰어난 것으로 묘사된다. 조조의 성격과 인간관계. 조조는 다면적인 인물이다. 냉정하고 계산적인 모습이 있는가 하면 시를 사랑하고 감정에 흔들리는 인간적인 면도 지닌다. 그는 명확한 기준과 목적 아래 행동했고 필요하다면 감정도 제쳐둘 수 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인간의 고뇌와 불안을 누구보다 잘 이해했고 그 고뇌를 시로 풀어낸 섬세한 감수성을 지녔다. 유비와는 이상과 현실의 대표적인 대립이었다. 유비가 인의와 공동체를 중시한 리더였다면 조조는 결과와 효율을 중시했다. 그는 유비의 이상주의를 인정하면서도 현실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보았다. 관우에 대해서는 높이 평가하며 후하게 대했지만 끝내 그를 얻지 못하고 적으로 맞서게 된다. 제갈공명에게는 경계와 존중을 동시에 품었다. 그는 늘 천하의 인재를 아끼고 원했다. 적이라도 능력만 있다면 존중했고 필요하다면 자신의 곁에 두려 했다. 조조의 인간관계는 철저히 전략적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외로움을 숨기고 살아야 했던 한 인간의 삶이기도 했다. 그는 늘 의심했고 때로는 사람에게 배신당하지 않기 위해 먼저 거리를 두었다. 그러나 그 안에는 강해지지 않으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두려움이 자리하고 있었다. 감성적 스토리텔링. 그는 처음부터 왕이 되기 위해 태어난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시대는 그를 필요로 했고 그는 그 부름에 누구보다 빠르게 대답했다. 혼란한 세상 속 조조는 먼저 검을 들었고 동시에 붓을 들었다. 그는 적을 향해 망설임 없이 달려갔지만 밤이 되면 시를 썼다.
인생은 마치 한 줄기 부유하는 물결이요, 술잔 위에 떠다니는 달빛 같도다. 그렇게 그는 싸우면서도 내면에선 끊임없이 물었다. 나는 올바른 길을 걷고 있는가? 조조는 적을 철저히 분석하고 동료를 가차없이 단련했다. 그는 실수하지 않기 위해 고민했고 후회하지 않기 위해 앞질렀다. 세상은 그를 냉정하다고 했고 때로는 무자비하다고 했지만 그는 알고 있었다. 자비로운 자가 먼저 쓰러지는 시대였다는 것을. 관도대전의 들판에서 그는 수천의 병사와 함께 싸웠고 싸우지 않고 얻는 승리를 위해 수없이 책을 넘겼다. 그는 늘 이긴 자였지만 결코 편히 우은 자는 아니었다. 죽기 전 조조는 자신의 죽음을 조용히 준비하며 말했다. 나는 천하를 어지럽히려 한 것이 아니다. 어지러운 천하를 정리하고자 했을 뿐이다. 그림 속 조조는 단단한 눈빛으로 정면을 응시하고 있다. 손에는 병법서가 있고 발밑엔 붓이 놓여 있다. 그는 전장의 지휘자이자 시대의 고뇌를 노래한 시인이었다. 그 침묵은 묻는다. 강함은 과연 옳은 것인가? 아니면 필요한 것인가? 조조로부터 배울 수 있는 리더십과 교훈. 첫째, 현실을 직시하는 통찰력이다. 조조는 감정보다 분석을, 바람보다 구조를 중시했다. 그는 이상보다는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찾았고 그것을 실현하는 데 집중했다. 리더는 꿈보다 구조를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둘째, 인재를 보는 안목이다. 조조는 적이라도 능력이 있다면 기꺼이 기용했다. 그는 사람의 출신이 아니라 실력을 보았고 그들을 효율적으로 배치했다. 위기를 타개할 인재를 찾는 능력은 최고의 자산임을 증명했다. 셋째, 결단력과 책임감이다. 그는 수많은 전쟁에서 흔들리지 않았고 중요한 결정 앞에서 주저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 결정의 결과에 대해선 누구보다 앞장서 책임졌다. 리더는 때로 누구보다 냉정해야 할 순간이 있음을 그는 알고 있었다. 넷째, 감성과 이성의 균형이다. 그는 싸움을 지휘하면서도 밤엔 시를 썼다. 그는 전장의 지도자였지만 동시에 인생의 허무함과 고독함을 안고 있던 사람이다. 강인함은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다스리는 데서 온다는 걸 보여준다. 다섯째, 오해를 감수하는 리더십이다. 그는 종종 간사하다고, 야망에 사로잡혔다고 비난받았다. 그러나 그는 그 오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세상을 정비하고자 했다.
모든 사람이 인정하지 않아도 방향이 맞다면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결단을 몸소 실천했다. 조조는 악역처럼 보일 수 있다. 그러나 그는 단지 시대의 그늘 속에서 가장 명확하고 빠르게 움직인 사람이었다. 이상이 세상을 바꾼다면 조조는 세상이 이상을 지킬 수 있도록 기반을 만든 사람이다. 그의 삶은 이렇게 말해준다. 강함은 오해받을 각오로, 결단은 혼자 감당할 고독으로 이루어진다.